얘는 견본인데 더콩쿠르. 이게 완결된 지 꽤 됐잖아요, 그죠?
네, 지금 뭐 재정가로 나오고 있어가지고
잠깐만, 요게 2020년도 거인데, 와, 콜렉션북. 저 이렇게 큰 걸 진짜 너무 오랜만에 봐가지고.
이런
이게 A3 사이즈죠. 와,
네. 근데 다른 출판사에서는 종종 이렇게 나와요.
그래요?
네, 근데 서울에서는 아마 처음 나온 걸 거예요.
야, 이게 콩쿠르가 인기가 좀 있었나 보다. 이런 식의 일러스트 북이 나온 걸 보니까.
아직도 책이 나가는 거 보면은 그래도
이게 드라마 얘기가 있나?
그러니까 그런 건 없어요.
아, 그래요? 아, 근데 그림은 진짜 언니들이 좋아할 만한 그림이네. 이야. 지금도 이거 파는 거, 판매를 하는 겁니까?
아니요, 지금은 안 하고 있고, 이건 전에 받아놓은 거.
아, 그냥 이건 견본만 남아 있는 거구나.
네, 그냥 손님들 보시라고 그냥 따로 놔둔 거.
아, 그렇구나. 역시 윙크는, 어우, 32,000원에 나왔었네.
가격은 조금 세죠.
예, 저력이 있는 회사다, 진짜. 캔디 캔디, 여기도 캔디 캔디, 저기도 캔디 캔디. 미친 캔디 캔디, 진짜.
하이북스에서 예전에 야오이가 많이 나왔어요.
아, 하이북스에서 캔디 캔디 말고 딴 것도 또 나와요?
지금은 안 나와요. 지금 안 나오고 예전에 야오이 쪽으로 좀 많이 나와가지고
오.
막 뭐 나루토 패러디, 원피스 패러디 뭐
아, 진짜 하이북스 정말
정말 여러 가지가 나와.
나쁜 놈들, 그놈들 진짜. 아, 문학솔도 많이 남았구나.
이것도 이제 싸게 풀린 거라.
아, 그렇군요. 아, 이거 탐난다. 좀 더콩쿠르. 야, 고맙습니다. 자, 오랜만에 제가 서점에 왔는데, 만화 매니아들은 아실만한 소식입니다. 레진이 재정가 단행본으로 모든 책을 3,000원, 어휴, <laughs> 3,000원에 <laughs> 잠깐. 네. 지금 제가 사고 싶었는데 안 샀던 책 중에 말할 수 없는 남매가 3권까지인가를 샀었는데 지금 4권부터 제가 3,000원에 살 수 있는 이런 꿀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 레진 재정가 진짜. 여기 이것도 다 레진입니까?
네.
오, 그럼 얘네들도 다 재정가예요?
네, 뒤에 보시면.
오, 예.
세컨드 안나래. 이야, 이것도 보고 싶은데. 제가 이거는 박스판은 그럼 가격이 다를래나? 박스판은? 박스판도 가격이 똑같네요?
네.
와, 박스판 지금 세컨드가
무조건 3,000원입니다.
이게 6,000원에 살 수 있어요. 와. 만약에 일반 고객들이 이걸 지금 사면 그 도서 저 뭐지?
네.
할인 10% 그것도 들어가는 겁니까?
네.
와, 그러면 실제적으로 5,000,
그거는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 보통 보면 그냥 2,700원 판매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야, 그럼 여기서 600원을 더 싸게 살 수 있는 거네요. 5,400원에 살 수 있는 거네요. 오, 지금 온 김에 레진책을 사고 가야 되겠네요. 이거 지금 그러면 좀 있으면 다 팔리겠네요. 싸니까.
이게 지금 마지막 재고예요.
아, 이미 많이 팔렸어요.
네.
아, 레진 이게 이미 많이들 아시는구나. 원래 레진 거 책 중에서요, 단행본 잘 나갔던 책이 뭐가 있나요?
네. 요즘
예. 이거는 난 베스트셀러로 알고 있었는데
말하자면 뭐 원체 잘 나갔던 거.
또 뭐가 있어요?
오타쿠에게 사랑은 어려워?
<laughs>
근데 그거는 그게 안 들어가가지고, 예, 재정가 도서에는 안 들어가가지고 그 외에는 뭐 애늙은이?
아, 여기 있는 책 중에서는 인기작은 없어요. 여기 있나요?
다 빠졌어요.
아,
일단 잘 나가는 거는 다 빠졌다고 <laughs> 보시면 돼요.
그렇구나. 징벌소녀도 나름 인기 있었던 것 같은데.
네, 그것도 괜찮아요.
징벌소녀하고, 아, 단진 이건 좀 매니악하다. 그죠?
네, 그거는 좀 갈리고.
네, 이거는 약간 생활툰 같은 거여서, 근데 굉장히,
아, 저기 앞장 밑에서 두 번째 거 보시면 애늙은이 그게 좀,
아, 이게 또 약간 히트작입니까?
네, 그것도 괜찮게 나가더라고요.
이거는 약간 남성향인가?
그런 거, 그림체만 보면은
이건 모르겠네. 여성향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요게, 아, 이게 인기작이었어요? 1, 2, 3권까지 있네요?
네.
3권 완결인가? 애늙은이. 애늙은이하고, 잠깐만. 아, 이거 몇 개 사서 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캔디, 캔디. <laughs> 이 캔디들은 진짜 미쳤다, 미쳤어.